안녕하세요. 바쁘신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추천순위의 리스트만 10위부터 1위까지 간단 명료하게 정리했습니다. 제품순위의 기준은 쿠팡 랭킹 기준으로 정리해서 개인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구매 선택하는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매 선택하는데 고민 중이라면 5위부터 1위 유주 제품으로 보시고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봅니다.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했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구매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